7시라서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KC 동지들이 일이 있어서 많이 못 와서 좀 민망하긴 한데 일단은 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멀리서 또 우창수 노래하는 우리 동지하고 극단에서 오셨는데 먼저 우창수 동지부터 모셔서 노래 공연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힘찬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둘, 둘. 네, 반갑습니다. 네, 네. <laughs> 2015년에 전국 노동자 글쓰기 모임 해방글터라고 있어요. 그 해방글터에 박상화라는 시인이 그 아사히 동지도 너무 그 가슴이 아프셨나 봐요. 그때 이렇게 시를 두 장에 걸쳐서 쓴 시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박상화 선생님을 대신해서 연애시로 먼저 읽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유리벽, 박상화. 아사히 사내하청 노동조합 투쟁에 붙여 주면 주는 대로 받고 버리면 버리는 대로 버려졌다. 우리의 임금은 북한 최저임금위원회가 결정했고 노사가 머리를 맞대고 합의하는 것이 아니었다. 9년 동안 한 번도 변하지 않았던 불문율. 유리처럼 얇고 깨지기 쉬웠던 우리들의 노동은 휘어지는 유리를 딛고 서서 벌을 받는 것처럼 슬펐다. 이제 우리들의 유리는 깨졌다. 보이면서도 안 보이는 척, 들리면서도 안 들리는 척. 월 100만 원짜리 유리방에서 우는 아이들의 입을 틀어막고 숨지기며 살던 조그만 세상은 깨졌다.
부당한 것을 부당하다 말할 수 없다면 노예다. 생계의 채찍을 맞아도 침묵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면, 비굴해야만 아이들을 키울 수 있다면, 정규직, 비정규직, 하청, 임시직, 아무리 이름표를 나눠 붙여도 노예는 노예다. 노예를 갈라 나누고 줄을 세우고 서로 삿대질하게 만들던 시간은 깨졌다. 합법 노동조합을 만들었을 뿐이었다. 사측은 즉각 원하청 계약을 해지하고 하청회사는 해고를 단행했다. 침묵과 비굴로 버티면서도 우리를 보호하는 갑옷인 줄 믿었던 우리의 유리벽은 오래전부터 깨져 있었던 것이었다. 아니, 처음부터 없었던 것이었다. 사측은 신뢰의 관계를 만들 생각도 없었고 마치 노동조합을 만들기를 기다려왔던 것처럼 전기공사를 한다고 거짓말을 하고는 작전처럼 해고 수순을 밟았다. 우리는 협력의 노사가 아니라 작전의 대상이었다. 이제 우리들의 유리는 깨졌다. 이것은 확실하다. 너희의 작전으로는 다시 붙일 수 없다. 작전의 유리벽은 우리를 보호해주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았다. 그러므로 기다려라. 깨진 유리를 녹여 붙이듯이 우리가 얼마나 뜨겁게 달구어져 우리의 보호벽을 두껍게 생산해 내는지를. 2015년 8월 31일.
예, 반갑습니다. 예,
어떻게 살아가야 될 것인지, 그지요? 그런 것들이 이미 다 이 길바닥에서 배운 철학들이 몸에 배이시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노래합시다.
<laughs>
참, 가만 생각해보면 이 사람도 해고자네요. 예, 오래전에 해고돼가지고 농성장에서 만났습니다. 우리 선배들이 농성 가가지고 연애하지 말라 했는데, 예, 하여튼 하청 노동자 이야기 하나 들려드리겠습니다.
하청 노동자 출근 시간은 있어도 퇴근 시간은 없더라. 하청 노동자 노동시간 결정은 원청 노동자 생산에 따라 결정되더라. 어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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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해. 하청 노동자 월급 날짜는 있어도 일정하지는 않더라. 원청 노동자 월급 받고 남을 때 하청 노동자 월급 날짜가 정해지더라. 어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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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해. 원청 노동자들이 하청 반년치 월급을 성과급으로 요구하며 파업하고 있을 때 하청 노동자들은 무급휴직을 강요당했지. 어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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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해. 하청과 원청. 하청 원청 노동자 갈라놓고 운동자 정규직 비정규직 같은 임금 노동자 제발 먼저 내 안에 차별과 차이 생각해야지. 어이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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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해. 하청과 원청.
저희 이제 마지막 노래, 늘 기도의 노래지요. 저희가 기도하기 늘 부르는 노래, 불러드리고 네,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참 뭐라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힘드셔도 이 속에서 또 즐겁게 옆에 동지들 얼굴 보시면서 또 손잡고 가셔야죠, 그지요? 거기에 저희가 좀 도움이 될 수 있고 위로가 될 수 있다면 네, 또 와서 노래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무도 슬프지 않도록, 아무도 화내지 않도록, 아무도 두렵지 않도록, 아무도 고통받지 않도록. 저 바다 사람들 오늘도 말없이 무거운 수레를 끌고 가네. 저 많은 사연들 그 많은 이유들 어찌 다 이고 지고 가시려나. 오늘 그대 반짝이는 별을 보거든 거기 누가 사는지 한번 물어봐요. 오늘 그대 잠 못 드는 밤이 오거든 나는 누구인가 한번 생각해봐요. 아무도 슬프지 않도록, 아무도 화내지 않도록, 아무도 두렵지 않도록, 아무도 고통받지 않도록. 오늘 그대 반짝이는 별을 보거든 거기 누가 사는지 한번 물어봐요. 오늘 그대 잠 못 드는 밤이 오거든 나는 누구인가 한번 생각해봐요. 아무도 슬프지 않도록, 아무도 화내지 않도록, 아무도 두렵지 않도록, 아무도 고통받지 않도록. 아무도 아무도 화내지 않도록, 아무도 아무도 고통받지 않도록, 고통받지 않도록, 고통받지 않도록, 고통받지 않도록, 아무도 고통받지 않도록.
해고는 살인이다! 정리해고 철회하라!
일자리는 생명이다! 비정규직 철폐하라!
노동자의 권리를 보장하라!
해고는 살인이다! 정리해고 철회하라!
일자리는 생명이다! 비정규직 철폐하라!
노동자의 권리를 보장하라!
민주노조 지켜내고 현장으로 돌아가자!
민주노조 지켜내고 현장으로 돌아가자! 현장으로 돌아가자! 새로운 세상을 위하여!
법률의 낡은 틀을 부숴버리고 알량한 관습도 벗어버리고 식민지 조선의 해방을 위해 노동자 농민의 자유를 위해 우리는 모였다 깃발을 들고 우리는 뭉쳤다 분장을 하고 우리가 갈 길은 민중 속으로 우리의 지표는 노동자 농민. 가라 압제의 제국주의여, 가라 착취의 자본가들아, 너희의 음모를 분쇄하리라. 너희의 검열을 끌어내리라. 우리는 조선 프롤레타리아 예술가 동맹.
일본 경찰이다! 조심하시오. 식민지 조선의 노동자 농민 학생들이여,
아사히 비정규직 노동자 가도극장에서
하차 공연이 있습니다.
아사히 농성장 놈쇼.
아사히 노동자의 가두급장에서 하차 공연이 있습니다. 아사히 노동자의 가두급장에서 하차 공연이 있습니다. 자, 눈으로 보여주세요. 하차 공연이 있습니다.
안 밀어주려는겨. 예. 아이고, 고맙습니다. 에이, 아이, 에이, 아이, 내가 끌지도 않았는데 그래 쉽게 밀면 왜 그래? 야, 내려. 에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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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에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 또 밀렸다. 에이, 참. 아이, 이거 왜 되는 거야? 아이, 왜 자꾸 밀네. 아이, 내 여기 앉아있는 사람들한테 물어봐야 되겠다. 에? 아이, 내가 코딱지만한 일당벌이 하려고 이 무거운 수레를 소처럼 끌어야 됩니까? 예? 뭐 아무도 뭐 굳이 대답을 안. 예?
미스카시 백화점? 도쿄 백화점. 마신 백화점이네. <laughs> 야마구치 소주? 콩풍의 금수저. 금수저? 나 금수저. 너는 무슨 수저니? 아사히? 아사히 흑수저? 금수저? 그래, 그럼 오늘 니들 오늘만 금수저 해. 나 금수저, 니들 금수저, 오늘 또 금수저. <laughs> 여와 스바라시네. <laughs> 어? 난데 구루마 데스. 이번 구루마꾼 거참 무겁겠군.
그만 마셔. 무거워서 못 가는 것이매다.
무겁기는 뭘. 퍼질러 앉아서 농땡이지?
하! 아, 무거운지 안 무거운지 직접 한번 끌어보시던가.
뭐라 뭐라? 어쩜 저렇게 콩방져?
하!
내가 구루마 밀게 생겼니?
어?
네.
안 밀게 생겼어.
뭐라 이 콩방진 것들이 날 돌아 밀라고?
아, 금방 이거 모시고 가네. 어째 뒤에 와서 좀 밀어주려면 밀어주시던가. 아니면 상관 마셔.
아, 이놈아, 상관이라니?
젊은 놈이 그것도 하나 못 밀고 가니 한심해서 그런다. 그러니까 태어나길 왜 흙수저로 태어나래?
뭐? 흙수저? 아, 안 그래도 흙먼지 많이 마셔가 뒤지겠는데.
아니 이놈이, 네가 지금 내가 누군 줄 알고 나를 우롱해?
누군데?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지금부터 100년 후로 보자면 재벌 회장 사모님 같은 분이시지. 당장 무릎 꿇어. 나는 모욕을 당했단 말이에요. 이 정도면 알겠지.
그런 것으로는 안 됩니다. 어떻게 모욕을 당하셨는지 본관에게 자세히 말씀해 주십시오. 자세히
산동 내 굴뚝 제일 꼭대기 월세방 사는 정길동이요. 지금은 이거 나이는 19, 장래 아들 없고 아버지는 전씨, 어머니는 이씨라요.
어허, 천천히 천천히 말하라. 그렇게 빨리 말하면 쓸 수가 없잖아. 19세 아직 어린애로군. 다시 한 번 더 본관에게 자세히 주소와 성명을 말하라.
반대 들으세요. <clears throat> 방산동 상동네 굴뚝 제일 꼭대기 월세방 사는 정길동이요. 지금은 이거 나이는 19, 자 아버지는 전씨, 어머니는 이씨라요.
그렇게 빨리 말하면 쓸 수가 없잖아. 그런 저 훌륭하신 귀부인에게 왜 무례한 짓을 했단 말인가?
아이, 남은 힘들어 뒤지겠는데, 어? 아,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희약가시를 하잖소.
이야가시.
응?
다 내게로 할렐루야. 너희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내릴지니 너희에게 예수님의 구원이 있을지니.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함께 해보아요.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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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앙과 노동, 신앙과 노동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이자 축복인 것입니다. 신앙과 헌금, 우리 교회는 이것을 아주 감사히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공짜 천국이 있습니까? 대답을 크게 하세요. 공짜 천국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자, 십자가를 꽉 쥐어 보아요. 아버지, 여기 계신 모든 어린 양들이 노동과 헌금에 충실한 노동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 천국 불신지옥. 예수 천국 불신지옥.
에라이, 뭐? 공짜 천국? 아, 이게. 아이, 입으로는 맨날 어린 양 돌본다 그러면서, 에? 돈 받아먹고 집에 굴릴 뿐이라 해? 에라이, 지금 같아서는 악마고 사탄이고, 아, 누구라도 와서 밀어주기라도 하면 내가 엎드려 쳐?
신체 비례 아주 몸매에 잘 어울리는 의상이야. 수업 끝나고 나랑 같이 소주나 한잔 하면서 자네 인격에 대해서 우리 고찰하는 것이 어떤가? 어? 좋지? 아싸! <laughs>
에라이, 저 아사히 같은 놈. 에이, 아이, 괜한 멍텅구리 같은 대학 교수 때문에 시간 낭비를. 아유, 기차 시간 맞춰서 빨리 가야 되는데. 아유, 이 빠진다, 이 빠져. 아이,
잠깐, 잠깐, 가만히 있으시오.
내 말인가?
아이, 가만히 있으시오.
아니, 뭐 가만히 있는 사람을 자꾸 가만히 있으라고.
잠깐! 그렇죠. 좋습니다.
아, 그거 당신 누군데 사람을 그래 자꾸 찍고 그럽니까?
아, 전 기자입니다.
어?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많은 짐을 이렇게 작은 수레에 실을 수 있는지 신기해서 합니다. 그러니까 좀 더 진실성 있게 온몸으로 수레를 한번 끌어보십시오. 예, 좀 온몸으로 더 끌어. 젖먹던 힘까지 내봐. 좀 더 끌다가 쓰러져. 쓰러져. 좋았어. 좋아. 이번에는 밑에서 수레에서 들어 올려.
난 깔렸어, 깔렸어. 나 좀 꺼내줘.
좋아. 가만, 가만.
아유,
좋습니다.
네.
기자란 진실을 독자들에게 전달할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이 한 장의 감동.
야, 이 빌어먹을 놈아.
네?
아이, 사람 목숨을 가지고 사진을 찍어? 이런 비레기 같은 놈. 야, 너 사진 찍은 거 다 내놔.
나래! 예, 기자를.
당신이 기자요?
예.
자선일보. 아니, 흥정봉사상에 빛나는 신문사 아닙니까?
아, 그렇죠.
근데 저자가 당신에게 어떤 짓을 했습니까?
저자가 내 카메라를 뺏으려고 했.
카메라를 뺏으러 갔습니까?
여기 있군요. 야! 너 빨리 구루마를 끌고 가지 않으면 치안일법 제1조 위반 교통방해죄로 구속할 거야.
아이, 누구라도 밀어줘야 갈 거 아니오.
아, 무슨 일이야?
어이! 이 당장 지금 한 발자국이라도 여기 들어오면 제3자 개입 금지로 구속, 두 발자국 들어오면 세 발자국 들어오기 전에 기자 양반, 저와 함께 흑룡봉사상에 대해서 심도 있게 논의하는 게 어떻겠습니까?
예. 좋지요.
저기 좌편 아래쪽에 버닝문이라는 술집이 있는데 그 집에 아사히 작작 회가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가시죠.
이 중심을 한번 잡아보십시오.
예, 이거 마지막에 잘 가진다.
예, 예. 예.
우리 비정규직 노조 이런 데서는 아무거나 늘 가져다닙니다. 생활에 필요한 거.
예. 자,
보트 노동자가 아니야?
어디 찍을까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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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멍이십니다.
예, 아이고, 이거 나왔다.
구멍.
이거 마침 맞네.
저 뒤에도 있고, 예, 예.
그래요, 그래요.
자, 자, 그러고 이 중심을 딱 잡아서 올려야 돼.
뒤에도요. 예. 예.
자, 중심을 한번 올려보이소.
이걸요. 이거를 올라가나?
예, 예. 자, 올려보이소. 뭐야? 야, 야, 야.
저기 굴러가는 돌이 구르다 섰네. 저 굴러가던 수레바퀴도 구르다 섰네. 시지부스의 고역은 멈추지 않고 비탈에 오른 사람들 그대로 있네. 다 저기 굴러가는 돈이 멈추지 않네.
야, 고마우다, 고마워.
저 빙글빙글 톱니바퀴도 멈추지 않네.
밀어주겠네. 예. 도와줘, 좀 도와줘.
가공가들의 금고는 열리지 않고 펜트하우스
도와줘.
아이고, 이거 안 된다.
사람들 그대로 있네.
이거 안 된다. 이거 올라가겠나?
누구인가 저들에게 돌을 던질 자, 누구인가 저 바퀴를 다시 굴릴 자, 누구인가 저들에게, 누구인가 저들 손가락질 손가락질 하는.